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방송, 오늘도 현장 취재를 왔는데요. 예, 오늘도 국민의 먹거리 생명산업을 책임지고 있는 시골 농부의 배추밭을 한번 촬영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는데요. 여기는 해발 400m, 400m, 500m 진안 산골에 위치한 진안 고원의 배추밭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자랑삼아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배추밭은 여기 끝이 안 보이는, 여기서 저까지 끝이 안 보이는데요. 한 세 마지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한 마지기가 200평이니까 한 2,500, 600평 되는데 배추가 한 마지기에 보통 뭐 한 1,500개, 2,000개 들어가니까 한 2, 3만 개 지금 심은 것 같습니다. 아따, 여기가 다른 배추밭에 비해서 제일 잘 된 것 같습니다. 한 85에서 90% 정도 소득이 아주 생산성이 예상됩니다. 경매시장이나 농산물 도매시장에 약강에 가보면은 모든 것을 100%를 쳐주지 않습니다. 이를테면 100개가 나와도 100개를 인정해 주지 않고 값을 칠 때는 90개라든가 80개, 85개를 이렇게 쳐주는데, 여기는 거의 만점에 가까울 정도로 병든 것이 이제 간혹가다 한두 개, 몇 개씩 있는데 병든 것이 극히 드물고 잎도 새파랗고 그냥 싱싱하고 정말로 튼튼해 보입니다. 그리고 결구도 잘 돼가고 있고요. 이파리도 아주 쌩쌩합니다. 오늘 정말로 좋은 깨끗한 배추, 진안산골 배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배추밭이 부러울 정도로 잘 가꿔져 있네요. 이것만 봐도 이 배추를 키우는 농부가 아마추어가 아니라 전문가라는 것을 여러분도 아실 것 같습니다. 배추가 좋습니다. 배추 상태, 장사꾼이 와서 봐도 그렇고 소비자들이 와서 봐도 그렇고 이 정도면 아주 잘 된 겁니다.
여기도 이제 저 동네 후배님 배추밭인데, 여기도 이제 수박을 심어서 수박을 빼고 이제 후작으로 배추를 심었는데, 다행히 올해 배추가 가격이 좋습니다. 물론 가격이 좋은 이유는 다른 지역에서 배추들이 지금 다 안 좋습니다. 상태가. 충청도, 경상도는 수해로 인해서 배추 또 파종을 한 데가 파종 면적이 적고, 강원도나 중부지방, 또 이쪽 호남지방, 특히 고랭지, 진안, 무주, 장수도 지금 9월 달까지, 10월 초까지 이제 고온과 또 기상이변으로 인해서 배추들이 세균이나 병균 침투로 인한 무름병이 많이 확산됐습니다. 그래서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올해 배추값이 들썩들썩하고, 또 소비자분들은 배추를 사서 또 절여서 양념용 고추나 마늘도 한 접을 사든 두 접을 사든, 또 고추도 20근을 사든 30근을 사든 가루를 내어서 이렇게 또 좋은 젓갈과 함께 해서 이렇게 김치를 담그는데 모든 것이 다 올랐네요. 시샘말로 내 월급만 빼고 다 물가가 오르는 것 같습니다. 전기세, 가스값, 유류비, 관리비, 기타 공산품, 라면, 우유까지 다 오르는 이 현실이 우리 국민들을 서글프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배추 좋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짱짱합니다. 배추가 그냥 배추가 보면은 아주 결구도 잘 되고 아주 이쁘게 잘 됐습니다. 이곳 진안고원 배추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산중에 있습니다. 산중에 있어서 북에는 개마고원, 또 남쪽에는 진안고원이라고 할 정도로 여기가 보시다시피 산입니다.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여기는 공장 하나 없습니다. 매연 나오는 굴뚝 하나 없고 공장 하나 없습니다. 이렇게 산 위로 둘러싸여서 저 산 높이에는 송이가 나오고 있고, 또 능이버섯이 나오고 있고, 또 오래된 더덕, 산삼이 이렇게 나오는 그야말로 심심산골 심산유곡의 진안고원입니다. 그래서 평야지대나 또 이런 남쪽 지방에 비해서 여기 진안고원은 같은 호남 전라도라고 해도 강원도에 맞먹는 그런 중부지방의 그런 기후라든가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추들이 아침에는 영하권이고 지금 영하권입니다. 서리도 내리고 얼음도 얼었는데 아침 저녁에는 밤에는 영하권이고 낮에는 또 이렇게 햇빛이 떠서 또 따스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춥고 따뜻하고를 반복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하여튼 다른 곳에 비해서 두껍습니다. 그래서 맛도 있고 아삭아삭 씹는 맛도 있고 김치냉장고나 이런 곳에 넣어도 아주 오래 갑니다. 그래서 그 아삭하는 식감이라든가 맛이 진안에서 나온 배추라든가 또 김장 김치를 먹으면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 여기도 이제 안타깝게 이렇게 간혹가다 이렇게 무름병으로 인해서 이렇게 작살난 데가 있습니다. 이 밭은 좀 한두 개씩 보이네요. 여기 보면은 여기도 한번 아니, 이거 썩었습니다. 뿌리가 덥다 보니까 이런 땅으로 이제 스멀스멀 이제 습기가 올라오고 물기가 많다 보니까 이게 썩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썩은 부위로 이제 약해지니까 병원균이나 세균이 침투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얘네들이 시름시름 뿌리의 공급을 못 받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넘어갑니다. 그래서 겉은 멀쩡해도 조금만 건들면 그냥 넘어갑니다. 그래서 퍼집니다. 아, 여기도 있네. 안그리를 아무리 잘 줘도 제 것도 그런데 봐 이렇게 이제 못 큽니다. 그리고 못 커지고 뒤처지고, 아, 여기도 봐 이렇게 있네. 살아 있어도 살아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뿌리가 썩습니다. 이게 뿌리가 썩어서 이 밑부분 물이 냄새가 납니다. 지금 여기서 막 썩은 냄새가 나는데, 아, 이쪽도 그러네. 지금 여기 이쪽 줄기는 많이 그러네요. 아, 안타깝네요. 여기도 살아는 있으되 사람이 다 없습니다. 뿌리가 없고 비었습니다. 이렇게 다 썩어 문드러집니다. 여기도 그러네. 여기도 그러면서 이렇게 막 썩으면서 이게 냄새가 진동합니다. 콧물처럼 이게 막 진액이 질질 나옵니다. 콧물처럼.
이런 농사가 여기도 그러고요. 그러니까 지금 겉으로 이렇게 싹 보기에는 보지만 자세히 보면은 또 장사꾼들이 사갈 때는 자세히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얼마를 이제 밭대기로 넘기는데, 결국은 유통업자들만 대단히 죄송하지만 장사꾼, 시샘말로 장사꾼이라고 하잖아요. 정치꾼, 노름꾼, 이제 그 장사하시는 분들을 비하해서 하는 말인데, 결국은 장사꾼, 장사하시는 분들에게 다 요게 그냥 헐값에 제값을 못 받고 넘어갑니다. 여기도 지금 이렇게 했네요. 이렇게 잘못했는데 요거 이제 발로 차면요. 제가 발로 차보겠습니다. 넘어갑니다. 그럼 이게 그래서 콧물이 질질 나옵니다. 썩었습니다. 이렇게 잎은 다 새파랗게 좋아도 여기도 좀 빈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직접 그래서 밭을 보는데 그나마 이 정도만 돼도 어마어마하게 잘 된 겁니다. 이 정도만 돼도 A급입니다. A급. 배추, 진안 산골 배추. 예, 그래서 직접 우리 소비자들과 다이렉트로 연결해서 뭐 한 접을 김장을 하시든 50폭이든 100폭이든 이렇게 해서 직접 다이렉트로 농민과 또 생산자와 또 고객들이 이렇게 거래를 하면 농민들은 농민들대로 제값을 받고 또 사시는 분들은 사시는 분대로 눈탱이 안 맞고 저렴한 가격에 안심하고 살 수 있는데, 요런 것이 쉽게 말하면 이제 업자들이, 장사하시는 분들이 배추밭을 밭대기로 사갑니다. 밭대기로 되도록이면 싼 값에, 또 아니면 헐값에 사가서 요것이 이제 1차 밭대기로 사신 분이 이제 작업을 해서 또 인부들을 동원해서, 아주머니들 동원해서 작업을 해서 상차를 해서 망에 넣어서 또 운반을 해서 또 다른 곳에 이제 넘기면은 큰 또 도매 뭐 이제 마트라든가 백화점이라든가 또 다른 이제 가게에 넘기면 거기서 또 이제 또 마진을 붙여야 하기 때문에 또 거기도 이윤을 남기고, 그래서 이 단계가 보통 2, 3단계를 거치면 1,000원짜리가 5,000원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투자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저도 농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유통 시스템이 좀 단일화되고 표준화되고 또 좀 줄여서 농민들도 또 우리 국민들도 사드시는 국민들도 저렴한 가격에 안심하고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풍토가 정착되기를 바라면서, 야, 여러분 이 배추밭만 보는 것만으로도 올해는 큰 행복일 겁니다. 이 정도면은 A급 배추밭입니다. 딱 기가 막히다. 짱짱합니다. 배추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어마어마하게 커. 네, 좋네요. 배추 하나 좋습니다. 이 정도면 아주 좋은 겁니다. 진안 산골 고랭지 가을배추 김장배추 현장을 여러분께서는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산중, 산 위에, 산봉우리 위에 있는 배추밭, 진안고원 김장배추 현재 작황과 또 김치 담으실 김장배추 가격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하여튼 올해는 배추 가격이 작년보다 조금 오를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무진장 행복한 방송이 배추밭에서 직접 카메라와 마이크를 들고 배추밭 현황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